요즘 농업에 관심 있는 도시민이 많지만 시골을 찾아가야 하는 건 번거로울 수 있죠. 도심 한복판에 있는 농장에서 친환경 농법을 교육받거나 농업을 체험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? 대전시가 전국 최초로 교육과 체험이 가능한 도심 속 스마트팜을 개장했습니다. 고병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유치원생 꼬마 체험객들이 대전 도심에 있는 지능형 농장, 이른바 스마트팜을 찾았습니다. 물고기 배설물로 영양분을 공급하는 아쿠아포닉스 시설로 재배 중인 상추 등 채소를 살펴봅니다. 송이와 표고를 합쳐 개량한 송화버섯도 인기 만점입니다. 갓 재배한 채소로 직접 만드는 샌드위치는 아이들 입맛에도 꼭 맞습니다.
버섯도 따고 물고기도 보고 샌드위치도 만들었어요.
대전시가 동구 삼성동에 문을 연 스마트팜은 엽채류와 감자, 버섯 등을 재배합니다. 온도와 습도, 조명 등을 최적화 상태로 관리해 사시사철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. 지난 이월 중구에 첫 문을 연 스마트팜이 연구 개발용이었다면 이번에는 교육장과 체험장 등을 갖춘 다양한 즐길거리가 특징입니다.
일 층에서 수확하고 이 층에서 버섯을 수확하고 삼 층에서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융복합된 공-, 교육 프로그램들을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도심 속 공실을 활용한 스마트팜이 생산량 증대 효과뿐 아니라 교육과 체험의 농업 공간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.